우선은 다양한 규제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요즘은 사고 팔면 거의 백 퍼센트 조사예요. 나 그냥 타인한테 팔았다. 그래도 조사하는 경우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제가 사례 얘기 들었던 거는 천안이에요. 천안은 수도권도 아니에요. 수도권이 말하는 게 서울, 경기, 인천이거든요. 법에서 정하고 있는 지역이. 충청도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규제 지역도 아니에요. 조정대상 지역도 아니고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토허제도 아니에요. 그리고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 왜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쓰는 건요, 실거래가 육억 원 이상의 주택에 대해서 쓰는데 그 조사 나온 건 이억 육천오백만 원짜리였어요. 그리고 제삼자 간의 거래였어요. 가족 간의 거래도 아니었어요. 뭐 싸게 팔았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저가형 수도도 아니고. 그 이유가 딱 하나예요. 앞과 뒤에 팔렸던 내역들이 이억 구천만 원인데 너 왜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싸게 팔았어요? 그냥 다 이유가 딱 그거 하나예요. 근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상속을 받아서 급매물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속 받았는데 주택수 늘어나니까 이거 빨리 팔아버리자. 그래서 좀 더 싸게 판 것뿐인데 싸게 팔았다 그래서 빨리 소명하세요 이런 거죠. 사는 사람만 조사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매도자, 매수자, 공인중개사 세 명 다 조사해요. 말이 맞는지 물어봐요. 당신은 상속 급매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그냥 그런 거 모르고 싸게 샀다는데 막 이제 말이 달라져 버리면 오해가 쌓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서류 위주로 봐서 이게 만약에 이제 증여받았다. 갑자기 어쨌든 조사가 나오면 당황스럽잖아요. 매수자 관점이 가장 이슈가 많은데 매수자가 이걸 이제 취득자금을 내가 부모님한테 증여받았는데 신고 안 한 거였다. 그러면 이제 갑자기 이제 세무서로 이관돼서 증여세 세무조사, 증여세 때려 맞고 이런 경우 펼쳐지고, 그 다음에 뭐 실거래가 신고 이런 거 제대로 했는지 살펴봐서 공인중개사한테 과태료 때리고, 결국 이제 그 다음에 법적으로만 가는 거예요. 더 의심한다고 해가지고 유관기관 통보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진짜 문의가 많으세요. 정말 정말 문의가 많으세요. 왜냐하면 타인하고 산 내역도 아 이걸 내가 엄청 꼼꼼히 써야 되는구나. 그래서 최근에도 한 분 오셨는데 이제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이거 봐주시던 공인중개사님은 이거 뭐 별거 없다라고 하던데요. 해서 어 근데 이걸로 증여세 세무조사는 이렇게 펼쳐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개사님은 상, 당연히 이제 세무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모를 수 있으니까 결국은 조사가 펼쳐지면 저한테 올, 오실 텐데 우리 쪽에서는 이런 이슈가 있다라고 해서 제가 사십 분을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지만 전 사십 분 정도 얘기할 거리가 나와서 막 말해줬더니 되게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되게 간단한 건 줄 알았다고. 왜냐면 제가 최근에 어떤 아파트, 잠실에 있는 아파트 그 매수하시는 분의 취득자금 소명 계획서를 썼는데 방금 이분한테 물어봤더니 한 서너 페이지 썼대요. 그래서 그래 짧게 나올 리가 없다. 제가 최근에 쓴 게 칠십 페이지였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통장 거래 내역이랑 취득자금 소명하면서 주식 판 내역, 코인 판 내역 막 다 넣어야 돼요. 대출 이자 냈었던 거랑 부채증명서랑 양도소득세 신고서, 증여세 신고서, 차용증 막 다 넣어야 되는데 한 칠십 페이지 나왔는데 선생님이 서너 페이지 나왔다고 하면 이걸 받는 담당자 입장에서는 칠십 페이지는 준비됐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연락이 온 적이 많진 않다. 근데 서너 페이지 쓰면 뭐라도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연락이 오면 더 깊게 볼 수밖에 없을 거고, 그럼 선생님이 괜한 이슈에 휘말리실 것 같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실무는 제가 알거든요. 왜냐하면 그 세무서에서 조사하는 건 결국 세무사가 하게 돼 있으니까. 근데 그것의 기원이 결국 처음에 취득할 때 썼던 그 부동산 실거래가 주택 취득자금 조달계획서를 잘 써야 되는데 그걸 잘못 쓰니까. 그래서 요즘은 취득할 때부터 공인중개사님들이 저한테 연락 와요. 이거 어떻게 써달라고. 나는 솔직히 이거 잘 모르겠다고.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날 나왔던 첫 번째 세무조사 케이스가 그거였어요. 자녀들이 빨리 이제 집을 사야 되잖아요. 한 타임만 늦추면 막 몇 억씩 올라버리니까. 그러니까 자녀가 영끌해서 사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대출을, 지금 대출 규제도 있어서 많이도 못 받지만 오억을 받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야, 너 연봉 얼마지? 육천만 원? 야, 일 원도 쓰지 말고 다 모아서 대출 갚는 데 써. 그러면 대출 변제력이 많이 높아질 거잖아요. 근데 생활비는 엄마 카드 써. 그걸 이제 잡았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것들을 안 잡는다라고 알고 계셨는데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 정말 타이트했었을 때 이미 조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이제 세금 강의가 많이 들어오는 편이니까 거의 강의 가서 말을 해요. 그러면 아유 뭐 거기까지 하겠냐고. 근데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십이월 사일자에 세무조사, 증여세 세무조사 첫 번째 케이스로 엄카 찬스 바로 나왔어요. 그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연말정산 하시잖아요. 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받으면 뒤에 신용카드 내가 얼마 썼는지 나와요. 일 년에. 그럼 연봉 한 육천 정도 되면 한 천오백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백만 원 정도 써요. 근데 한 이천만 원 썼던 분이 갑자기 대출받고 집 산 다음부터는 이게 소득, 이거 영원이다. 카드 사용 내역이. 근데 엄마는 사용 내역이 막 이천만 원씩 늘어났다. 그러면 이제 의심 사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천만 원 갖고 조사 나오냐 이러면 그렇지는 않아요. 웬만해서는 과세관청은 알더라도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례는 또 이제 그 딸이 그걸로 이제 금괴 사고 막 했어요. 카드로. 자산 형성까지 이어지니까 요건 잡아서 일벌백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일벌백계 된 거예요. 어쨌든 극단적인 케이스들은 조사가 나올 확률이 높다. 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어느 아파트 단지에 어떤 물건을 사겠다라고 좀 이미 생각이 됐으면 자금 세팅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동시적으로 알아봐야 돼요. 공인중개사님하고 이제 가격이나 물건에 대한 얘기를 나누시면서 동시에 세무사님하고는 어, 내 자금 출처가 이렇게 포지셔닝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냐. 그러니까 최근에 오신 분도 한 분이 이제 배우자인 뭐 남편이라 가정을 할게요. 남편분이 백 퍼센트로 간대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걸 미리 오 대 오로 짰으면 둘 다 돈을 벌고 있었기 때문에 취득자금 소명이 너무 명확한 거예요. 왜냐면 오 대 오면 비율이 작아지니까 소명도 잘 되고 미래 종부세도 낮아지고 미래 팔 때도 세금도 줄고 그다음에 자산가치가 올라가면 둘 다 취득자금 소명도 잘 될 텐데 이걸 한 명한테 백 퍼센트를 해버려서 그것부터 어긋나니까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백 퍼센트를 살려고 하니까 취득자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아내한테 빌린 것처럼 하고 막 그런 제스처를 취하는 거예요. 왜 굳이 이렇게 했냐니까 아 이제 와서 아쉽다. 근데 이게 토허제 전에 세팅을 해놓고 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미리 알아봐야 된다. 그러니까 토호재라는 아주 큰 규제가 많은 분들에게 아직 인식이 안 되셨는데 생각보다 자금조달계획서 계약일로부터 뭐 잘하면 돼 이런 생각하시는데 토호재 전에 세팅해야 돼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토호재 말 그대로 취득 어디 단지 말 설정했고 가격들 어느 정도 얘기 오가면 그때부터 같이 세팅하는 거다. 왜냐면 갑자기 남편분이 집은 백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와서 오 대 오로 하겠다? 토호재를 다시 맡아야 돼요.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그때. 왜냐면 그럼 토호재면 다시 이 주 걸려요. 토호재가 십오 일 걸리거든요. 그러면 또 갔는데 그러면 매도자가 이래요. 어? 그럼 저 안 팔랍니다. 왜냐면 그 기간 동안 일억 올랐거든요. 요즘 가격이 이래요. 그러니까 와, 초반부터 빨리 세팅해서 매도자랑 얘기 딱 나눠가지고 토호재 빨리 넣고 탁탁탁탁 가야 돼요. 하나의 미스만 나도 매도자가 어? 근데 그동안에 어떤 매수자가 오천만 원 더 준대요. 죄송해요. 아, 이거 안 되신 것 같은데 그냥 안 팔겠습니다. 토호재가 안 되면 유동적 무효가 돼요. 민법으로. 무효가 돼요, 거래가. 그러니까 내가 나는 아무 때나 팔아도 돼요. 그러니까 계약금에 대한 배액배상이나 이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도자가 어휴, 가격 올랐는데 토호재 막 한다고 막 속된 말로 뭐 계속 이게 뭐 기간만 delay 시키고 있으면 어 나는 그럼 안 팔래. 아, 중개사 안 팔래요. 자꾸 못 하잖아요. 안 팔래요. 그리고 자기 다른 사람한테 팔아버리면 되죠. 이런 문제도 생겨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미리 세팅을 해야 돼요. 아니면 내가 취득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먼저 세금 플래닝, 뭐 자금 출처나 이런 것부터 짜고 바로 와다다다 달리던가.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부동산 취득 관련된 조사는 세 군데서 와요. 시군구청이랑 만약에 부동산원에서 왔다. 그러면 이거는 이 단계에서 제발 잘 매듭을 지어야 돼요. 제가 이게 영업하는 게 아니라 이때 무조건 세무사님하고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때 취득 자금을 잘 소명해야 돼요. 논리를 좀 잘 짜서. 정말 이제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근데 이때 논리를 못 짜시게 되면 여기서 유관기관인 국세청으로 보내요. 자, 그때는 이제 매듭을 지어서 영과 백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얼마 맞냐 이 문제예요. 국세청으로 가는 순간. 그러니까 정말 좀 조심하셔라. 부동산원이랑 시군구청에 왔었을 때 야, 이거 뭐 별거 있어? 그냥 슥슥 써서 소명하면 되지. 어떤 분은 이 소명에 응하지 않으신 분도 있었어요. 응하지 않는 순간 일이 아주 커져요. 왜냐하면 공무원분들은 재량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굳이 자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주 크게 때릴 수도 있어요. 다양한 과태료를 다 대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소명을 안 하면요, 소명 안 하는 것에 대한 과태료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소명 안 하면 지가 어쩔 건데 이래 생각하시는데 한번 때려 맞으면 이제 정신 좀 차리긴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군데서 온다 그러면 빨리 대응하셔라. 자, 그리고 이제 국세청에서 연락 오는 것도 두 타입이 있어요. 해명 자료 요청 안내가 있고 두 번째 세무조사 안내가 있어요. 해명 자료 요청 안내라고 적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는 강을 건너지 않은 겁니다. 이때까지도 해볼 만해요. 영과 백으로 끝날 수 있어요. 영으로 끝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해명 자료는. 세무조사 안내가 왔다? 자, 이제 얼마를 낼 건지에 <laughs> 대한 얘기가 이제 거기서 펼쳐지는 거예요. 어찌되었던 그런 문서를 받기 전에 제발 처음부터 잘 짜면 좋잖아요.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써야 되는 자금조달 계획서를 잘 써야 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토호재에 있는 아파트 할 때 자금조달 계획서 한 번 쓴다고 알고 있어요. 이거 한 번 아니에요. 두 번 써요. 왜냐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 신청을 할 때 이미 자금조달 계획서를 먼저 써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세팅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걸 몰라요. 그리고 이때 대충 쓰고 그 다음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썼는데 둘이 문서의 내용이 하나도 안 맞아. 그러면 이제 상대방인 시군구청이랑 부동산원은 뭐야? 이때는 자기 자금 오억에다가 대출 육억이라 그랬는데 여기선 갑자기 대출이 십일억이래. 뭐야? 그럼 자기 자금 딱 봤더니 대출 중에 일부가 가족한테 차용이래. 어? 이때는 자기 자금이라 해놓고 뭐야 이거? 야, 조사해봐야겠는데? 이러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 그 뭐 별거 있겠어라고 해서 처음에 매수할 때 몰입하는 건 항상 매수자분들이 뭐냐면 가격 협상에 엄청 몰입을 하세요. 아, 이해 가요. 가격을 잘 조율하고 그 다음에 막 어디 수리될 거 있으면 가격 좀 깎고 그 다음에 이제 특약 문구 써서 잔금을 언제까지 하고 여기 집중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선행이 토호제예요. 토호제 때부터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되니까 그때 딜을 잘 봐야 된다. 꼭 말씀을 드려요. 기준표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건 법이 아니에요. 그거를 그러면 내가 그 범위 내로 돈을 뭐 가족한테 갖고 왔거나 소명이 안 됐다. 이 표 봐라. 니들이 쓰는 표다. 이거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상관없습니다. 그냥 때릴 수 있어요. 왜냐 그건 법이 아니에요. 그게 시행 규칙인가에 있어요. 예전에 그걸로 이제 소송까지 했었었는데 납세자가 졌어요. 왜냐? 이건 법이 아니다. 그게 뭐냐면 세무 공무원분들이 그래도 납세자들 그냥 다 추징하면 힘들고 민원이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금액이면 이거는 그냥 우선은 넘어가자. 뭐 자기가 다른 소득이 있거나 뭐 예전에 뭐 용돈 받아놓은 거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 라고 해서 넘어가는 행정 업무를 보기 위한 하나의 그냥 기준일 뿐이지 그거를 뭐 지켰다고 나는 이거 조사 나오면 안 돼 이런 건 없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국세청이라고 에이아이 안 쓰겠습니까? 엄청나게 개발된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잡아내는 건 너무 일도 아니에요. 오히려 속된 표현을 말씀드리면 알고 있는데 행정력이 한계가 있어서 그냥 넘어간 케이스도 많아요. 진짜 야, 그냥 이거 넘어가자. 이거는 그냥 그러시죠. 그냥 우리 그냥 이번에는 삼백 개만 잡자. 이미 잡혀있는 게 막 칠백 개, 팔백 개인데 삼백 개만 잡자. 이런 식이에요, 사실은. 원래도 매번 했었어요. 계속 지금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한 거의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예전에 그래도 분기마다 조사를 했는데 이십오 년도부터는 약간 이 개월치 몰아서 조사, 이 개월치 몰아서 조사 이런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부동산 거래하시면 육 개월 정도 있다 연락 와요. 촬영하는 게 이십육 년 일월이잖아요. 지금 작년 칠월, 팔월 거래 좀 지나면 구월, 시월 거 보고 있을 거예요. 기간마다 좀 다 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잔금 치르고 막 밀려 있으니까 하나씩 보는 건데 기존에는 각자 기관마다 따로 조사했어요. 근데 이제는 그 부동산 감시 관련된 체계를 하나의 큰 덩어리로 묶었어요. 그래서 이 기관에서 살펴봤는데 여기 관련된 업무가 생기면 그 관련 디비에 다 같이 올려가지고 바로 유관기관에 같은 조사가 거의 동시 시점으로 발생해요. 그러니까 더 많은 것들이 포착될 수 있습니다.
소득 증명이 많이 되면 안전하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시월 십오일에 토허제가 묶이고 나서부터, 조정대상지가 많이 묶이고 나서부터는 이제 순수 증여 전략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토허제가 묶이면 무조건 매수자는 이 년 실거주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억에도 못 줘요. 이제 자녀분들한테 주고 싶다 싸게. 그럼 대부분 어떻게 주냐면 여기 임대차를 껴서 임대차를 너가 승계받는 조건으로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근데 이 사람이 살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들어가서 삽니까? 토지거래 허가가 안 나와요. 왜냐? 자녀가 명의로 바뀌는 순간 이 년 실거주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예 공실 상태에서 순수하게 증여를 해준 형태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자, 그러면 아버지가 최근에 조사 사례예요. 십이월 사일자에 나온 조사 사례인데 의사 과도 나왔어요. 산부인과 의사와 성형외과 의사 부부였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축적을 했다. 그래서 그분들의 돈을 많이 축적한 건 문제로 첫 번째로 삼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를 고가주택을 이제 미성년 자녀에게 증여를 해준 거죠. 그리고 그 증여세도 내줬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너희들이 부부가 십 년간 번 돈 보니까 오십억이다. 근데 이 증여세 세무조사하면서 봤는데 너희들이 이룩한 자산이 지금 삼백억 원대다. 그러면 너희들 그 돈 어디서 났어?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이제 현금 매출을 누락을 한 거예요. 말 그대로 매출 누락을 한 거죠. 왜냐면 환자들이 이제 뭐 성형외과나 이런 데는 본인의 신분을 밝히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현금으로 주고 기록을 안 남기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돈을 일부 여기 넣어서 증여를 해줬으니, 그러니까 수중받은 건 문제가 아니지만 너가 돈을 번 그 부동산을 축적하게 된 사유가 이미 매출 누락, 소득세 누락이다라고 해서 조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많이 갑니다.